매일의 행복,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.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. 보라, 내가 다윗에게서 의로운 가지가 하나 돋아나게 할 그날이 오고 있다. 나 주의 말이다. 그는 왕이 되어 슬기롭게 통치하면서 세상에 공의와 정의를 실현할 것이다. 예레미야 23장 5절 말씀. 그리스도께서 평생 죽음의 공포 때문에 종노릇하는 사람들을 해방시키셨습니다. 히브리서 2장 15절 말씀. 형제 자매여, 그리스도는 우리의 왕이시니 큰 소리로 환호하며 그분을 바라보십시오. 여러분이 누구를 신뢰하는지 세상이 보게 하십시오. 할렐루야. 조지 케네디 알렌 벨, 발터 슐츠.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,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.